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. 남자 고등부 경, 어, 경륜 경기, 경륜 경기, 중결승 2조입니다. 3명의 선수만이 결승전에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 이제 두 바퀴 남았습니다 오토바이가 빠지고 세 명의 선수만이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한 바퀴를 하려는 종소리와 함께 힘차게 질주하고 있는 남자 고등도 선수들. 남자 격륜 경기 준결승 3위까지 결승에 진출하겠습니다.